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푸딩제리가 소닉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우와. <laughs> 엄청나게 빠른 소닉이 됐는데 여기에 소닉이 되게 많다. 어, 이 친구도 소닉, 저 친구도 소닉, 저 저 친구도 소닉이에요, 여러분. 자, 여기를 보면은 달리기 맵이 있는데 소닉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저렇게 달려가면서 공중부양하면서 점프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회전돌기, 호, 예. 어, 이거 가속도 발판인가봐요, 여러분. 와, 일로 가서. 어, 이 친구 왜 멈춰? 어, 여기 뭐 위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튜토리얼 스테이지래요. 여기가 튜토리얼 스테이지인가봐요. 와, 후, 공중부양, 호호. <laughs> 오, 여기는 길이 이상하다. 이렇게 가는 건가 봐요, 여러분. 일로 가는 거 맞겠지? 어, 뭔가 돌아가는 기분이 <laughs> 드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 일로 가면은 될 거야. 어, 이게 뭐야? 아니, 여러분, 여기 이상한, 이상한, 오! 오, 뭐야, 이거 발판이잖아? 땡. 어, 여긴, 아, 안 돼! 안 돼! 떨어져 버렸어. 여기는 어디지? 어? 여기는 어디야? 여기로 밟고 올라가야 되나? 여기로 가서, 부엉! 안 돼! 아, 또 떨어졌다. 다시 가자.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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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닉. 아니, 왜 이래? <laughs> 아니, 일로 가라고. 일로 가서 여러분, 여기서 점프를 제대로 해야 돼요. 어, 됐다, 됐다. 일로 가서 이번에는 어디로 가야 하지? 근데 여기가 튜토리얼 맵이겠죠? 어, 어, 안 돼! 아니, 힘들게 올라왔건만. 잠깐만, 다시 올라가자. 이 단 점프 안 된다. 아, 그럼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잠깐만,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와, 허, 허. 아, 못 올라가. 나 아까 어떻게 올라갔더라? 아, 여긴가? 아, 여기 옆으로. 잠깐만. 여기 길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로 해서, 아, 못 올라가잖아? 그러면 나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 저게? 다른 길로 가보자. 여러분, 다른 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이상한 토템 같은 게 있어요. 여기는 맵이 약간 바뀌는 것 같은데. 헛! 아, 멈춰! 헛! 아! 네! 소닉이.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도대체 길이 어디야? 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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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앙. 일로 가서 어디로 가야 돼?
오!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야 되나? 이번에 가보지 않은 길로. 어, 근데 여기서 왜 안 올라, 어, 뭐야, 왜 이래? 뭐야, 나 왜 떨어졌어? 여러분! 뭐지? 저기에 구멍이 있었나? 왜 떨어졌지? 자, 다시 가보자. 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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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앙. 그 존, 근데 저거 아무리 생각해도 저 발판이 빨리 가게 해주는 그런 발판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어디로 갈까? 일로 가볼까? 여기서? 헛! 어, 멈춰. 어! 아! 아니! 아니, 왜 저기서 멈칫해버렸지? 아니, 여러분, 저기 아까 전에 올라가려고 했는데 저기서 너무 높아가지고, 높이가 높아서 저기 올라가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떡하지? 다시 가보자. 일단은 다시 가보는 거야. 옆으로 가지 말고, 친구야. 아! 뭐야! <laughs> 아니, 여러분, 이게 조금만 해도 봐봐요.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착륙이 돼가지고 얘가 좀 자기 멋대로 가져요. 이게 보기와 다르게 멋대로 가지기 때문에 이게 좀 고난이도거든요. 일단, 아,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자. 저기 너무 어렵다. 허! 어디로 가야 하지? 아, 맞아. 저기에서 점프를 했었지? 저쪽으로 가야겠다. 이쪽으로 가서 여러분, 여기 점프대가 있었어요. 뽕! 자, 이렇게 날아가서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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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예! 어, 어! 아! <laughs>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다. 일로 다시 가자. 여기로 가서 뿅! 올라가서 여기 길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아, 무서워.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이게 뒤로 가면 완전 다 굴러가 버려요. 이거 이, 약간 조작감이 이상해. <laughs> 아니야, 다시 하면 돼. 자, 일로 가서 소니가 힘내! 힘내라고! 어, 뭐야, 나 점프했는데? 이상하네. 아니, 아니, 지금 몇 번째냐고. 다시 일로 가자. 뿅! 다시 날아가서? 뭐야. 보셨죠, 여러분? 이게 막 지멋대로 가서 이게 생각보다 앞으로 훨씬 더 많이 굴러가져요. 어, 뭐야. 나 점프했는데? 왜 이래? 다시 일로 가자.
뿅! 저기를, 저기를 진짜 한번 지나봐야겠어. <laughs> 저기를 지나봐야겠어요, 여러분. 어, 무서워. 어떻게 가야... 아, 아니, 이게 너무 앞에 가서 뒤로 살짝 가면은 완전 많이 굴러가 버려, 굴러가져 버려요. 다시 가자. 저기 막 굴러다니는 것도 있네. 어, 됐다. 여러분, 드디어 왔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가야 하는 거지? 여기 옆에 점프대가 있는데 저기 위로 갈 수 있나? 여기 옆에 점프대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어, 근데 나 이미 내려와서 갈 수가 없다. 여기로 가야 해. 어, 잠깐만. 근데 여기 길이 없잖아! 어떡하지? 여러분, 이쪽에 길이 없어요. 일로 괜히 내려왔나? 어떡하지? 헛! 어, 뭐야. 나 올라와줬다. 야! 올라가자! 뭐지? 아까 저기는 올라가줬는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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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안 돼. 헛! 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벽에 부딪히지 말고. 아, 안 돼. 어! 헛! 올라가잖아! 올라가자! 잠깐만, 멀리서. 허! 안 돼. 조금만. 여기. 허! 안 돼. 후후! 어, 됐다! 어, 여러분 됐어요. 여기서 점프대 뿅! 근데 여기로 와도 똑같은데? <laughs> 여기 와도 똑같은데? 어, 저기 굴러가는데 해보고 싶다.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그러면 반대편으로 가야 하는 건가? 여기 위쪽으로 가야 하는데. 어, 저 친구는 어떻게 저기 갔지? 나도 위에 올라가고 싶다. 위에 어떻게 올라간 걸까? 허, 허, 허. 이렇게는 절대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음, 저기를 타고 뭐 점프하는 데가 있나? 자, 일단 내려가 보자. 저쪽 반대쪽에를 못 가봤거든요, 여러분. 여기 이쪽에 제대로 못 해봐서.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어, 된다. 어, 여기 여러분, 여기 올라가졌어요. 여기서 점프대가 있고 저기 위로 가서 저기 옆으로 갈 수 있을까? 오, 잠깐만. 점프하는 데가 없는데? 잠깐만. 일단 가보자. 일로 가보자.
일로 가서, 어, 여기 점프하는 데 있어요, 여러분. 어, 여기서 뿅. 어, 어, 뭐야? 여러분. 야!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고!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고! 뿅, 뿅. 아, 무섭잖아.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뿅, 뿅. 다시 가서. 야! 야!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 다시 가자. 아니야, 점점 실력이 늘고 있어요, 여러분. 점점 실력이 늘고 있거든요? 잠깐만. 어, 이거 뭐 가는 건가? 어, 저 친구 어떻게 올라갔지? 어, 이상하다. 저 친구 올라, 어, 올라갔는데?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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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어떻게 올라갔지? 희한하네. <laughs> 아니, 저 친구 아까 올라갔거든요? 아닌가, 다른 데서 온 건가? 어, 일단 달려가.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뒤에 있었구나. 우와! 어, 어, 뭐야? 꺄! 아, 여기에 있었구나. 저쪽 위로 가려면 점프대가 있었구나. 호! 오, 예. 어, 이거다. 야! 뽕뽕뽕. 이번에는 어디냐? 뽕뽕. 오! 오, 뭐야? 오, 여러분! 꺄! 오, 대박이야. 어, 올라왔다. 어, 여러분, 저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달려서 저쪽으로 가야 하나? 그러면 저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졌어. 아, 떨어졌네. 일로 가자. 뿅! 아니야, 여기 아까, 어, 저기 별로 못 갔거든요. 어? 아. 자, 다시 일로 가서 저기 뒤에 저 발판 밟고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다시. 뿅! 어, 됐다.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소닉! 됐다. 일로 가서 뿅! 뒤로. 어! 어, 정신 차려. 지멋대로 막 움직여. 어, 뿅뿅뿅뿅. 어, 링이다, 링! 여러분, 저 링을 먹으면은 좋거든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는 지금 안 먹어져요. 자, 여기서 옆으로 타야 하는데, 아, 저기가 안 닿아. 저기가 안 닿아요, 여러분. 아, 어쩔 수 없구만. 자, 이제 여기서 이건 그만하고 다른 걸 해보자. 저기 아까 저 친구가 여기에 튜토리얼 올라갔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 되지 않았을까? 자, 일로 가자. 어, 됐다. 자, 이거는 tutorial. 어? 뭐야? 여긴 어디지? 여기로 가라고? Press the space bar jump. 슉, 슉, 슉. 일로 올라가라고? 어? Tap the, tap the space bar twice to double jump. 아, 두 번 점프 된다고? 오, 오메. 자, 여기로? 여기서 Watch out for spikes. Jump over them. 그들을 점프하세요. 아, 됐다. 오케이. 어! 잠깐만. 이게 점프하는 방법이 있을 거야. 아, 좀 간격을 두고 점프를 해야 되구나. 이렇게 따다다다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 둘 이렇게 좀 점프 간격을 두고 점프를 해야 돼요. Time your jump correctly. 자, 너가 이제 점프를 할 시간이야. 자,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죠, 여러분. 오, 오, 이렇게 하니까 훨씬 쉬워요, 여러분. 오, 대박이잖아. 여기에는 세 개의 스프링이 있어. 어, 그들에게 가면은 뭐 높이 점프를 해서 다른 공간으로 갈 수 있어. 유후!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뿅! 어! 잠깐만! 안 돼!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지? 아, 여기 있다. 다행이야. 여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프대가 있었어요, 여러분. 뿅! 자, 일로 가보자. 다시! 뿅! 아! 뿅! 안 돼! 오, 됐다. 어, 뭐야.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거의 끝까지 왔는데. 아니, 이럴 수가, 여러분. 어, 다, 어, 다행이야. 체크포인트가 됐어요. 오, 그래도 체크포인트가 됐다니 다행이다. 자, 이번, 어, 뭐야. 안 돼! 아니, 점프가 한 번 먹혔어요. 자, 다시 해보자. 여기서 하나, 둘, 기다렸다가 하나, 둘, 이렇게 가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나, 둘, 오케이. 대시 램프예요. 자, 이거를 향해 달려보세요. 후! 예! 아하! Go! Go! Fast? 빠르게 가라고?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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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링! 링은 뭐, 어딘가로 이동시켜준다고요? 다시 가보자. 요호! 자, 이번에 일로 가자. 링이다! 이동시켜줘! 오호! 어, 뭐야? 이거 투명인가봐요, 여러분. 뿅! 오! 아, 반대 뒤로, 뒤로 꺾어서 가야겠다. 뿅! 아, 이렇게? 아하. 아, 이런 거였구나. 그래, 아까 그 튜토리얼 안 하고 그냥 했더니만 왠지 어렵더라고요, 여러분. 뿅! 자, Water is dangerous because Sonic can swim. 아, 물이 정말 위험하대요. 소닉은, 아! 안 돼! 수영해! 수영! 소닉은 수영을 할 수 없다고 했는데. 아, 어떡하죠, 여러분? 저 물에 빠져버렸어요. 요, 꼬르르 꼬르르. <laughs> 아니, 물에 빠져버렸잖아? 아니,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이거 정말 무섭잖아. 자, 다시 시작하자. 헛! 헛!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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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대시 점프. 호! 예! 빠르게 빠르게! Fast fast! 빠르게 달려갑니다, 여러분. 왕 왕. 자, 이번엔 텔레포트를 시켜주세요. 헛! 아, 점프해야 돼. 다시 헛! 자, 이번에 뒤로 꺾어주세요. 헛! 예, 예! 자, 이번에 여기 빠르게 왔어요, 여러분. 자, 이번에 여기서 텔레포트를 또 시켜줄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 슝. 아, 여기 수영 못한다 했지? 오, 예. 아, 여기 어렵죠, 여러분. 여기 어떻게 가야 하나. 어, 여기로 점프를 해서 <laughs> 가라는 것 같은데 정말 무시무시하다. 음. 아! <laughs> 아, 이거 어려워요, 여러분. 일단 죽어. 뀨, 안녕. 아, 저기, 이거, 여기가 제일 어렵네. 아니, 발판이 너무 작아가지고 저기에 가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여러분. 친구야, 따라와봐. 내가 먼저 간다. 자, 일로 가자. 아이, 자, 헛, 헛, 헛. 불면의 소니 달려라. 허. 자, 일로 가자. 빠르게, 빠르게. 오, 아닌가? 이 발판 밟으면 더 빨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번에는 다른 곳으로. 호. 자, 이번에 여기를 뒤로. 자, 이번에 여기 또 왔죠, 여러분. 천천히 점프. 자, 여기. 여기는 쉽거든요. 괜찮아요, 여러분. 여긴 괜찮은데 여기가, 아! 아니! 죽어, 다시. <laughs> 아니, 여러분! 이게 컨트롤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 다시 하자. 헛! 헛! 다시 헛! 헛! 여기로 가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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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튜토리얼이 이렇게 어렵단 말이야? 호! 예! 자, 빠르게 달려갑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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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자, 여기로 가서 헛! 이렇게. 오, 뒤에 저 친구 또 죽었나봐요, 여러분. 친구야, 이거는 뒤로 가야 한다고. 저 친구가 이걸 몰랐을 거야, 아마. 저는 엄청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거를 다 알고 있어요. <laughs> 아, 여기 무서워. 여기 못 갈 것 같아. 이거 어떡하지? 아! 아니, 이거 막 앞으로 엄청 많이 굴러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여러분, 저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시, 다시 가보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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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를 구간 길이가, 아니 이게 소닉이 굴러가는 그게 막 갑자기 획 이렇게 돌아가 버려가지고 이게 어려워요. 이거를 저기를 어떻게 해야 통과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 이 친구, <laughs> 이 친구 여기 있었네? 친구 안녕? 여기 거꾸로 돌아가야 해. 여기 저 친구 이거 뒤편으로 돌아가는 거 모르는 거 아닌가? 친구 안녕? 아이, 뭐야. 일로 가야지. 어, 뭐야. 왜 이래? 고장났나? <laughs> 고장났나봐요, 여러분. 뿅! 예! 호! 아, 무섭다. 무섭다. 정말 무섭다. 음, 어, 잠깐만. 여기서, 아! 아니! 왜 또 앞으로 그냥 굴러가지? 다시 가보자. 다시, 다시 가볼게요, 여러분. 저기서, 어, 아까 전에는 저기 옆에 가시 있는 부분으로 가려고 했는데, 저기로 가면은 분명히 죽거든요, 여러분. 이게 착륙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이게 막, 소닉이, 어, 지멋대로 막 이렇게 갑자기 획 돌아가서, 제가 누르는, 키보드를 누르는 시간보다 더 앞, 더 많이 굴러가요. 그래서 얘를, 어, 그 벽을 한번 넘을 수 있을까? 그 긴 벽 있잖아요. 그 벽을 한번 넘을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벽을 넘어서 반대편에 있는 그 초록색깔 길다란 그 블록에 자, 어, 서야 되거든요? 뭐야, 또 고장났어? 아니, 왜 이래? 아유.
안 돼! 어, 안 돼. 이거 높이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어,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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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어렵잖아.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 이유가 있어. 너무 어려워서 그래요, 여러분. 솔직히 저거 넘을 수 있는 사람 열 명 중에 없을 것 같아요. 열 명 중에 한 명도 없을 것 같은데. 왕! 아, 여기는 쉽거든요? 여기는 굉장히 쉬운데 뒤편에 가면은 너무 어려워요. 저 부분이 너무 어려워. 헛! 헛! 거꾸로. 어, 진짜 이제 여기 고수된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teleportation! 뭐야, 또 고장났어? 부릉, 부릉! 아! 아. 어, 뭐야? 어, 뭐야? 깜짝이야. 물속에 빠진 줄? 일로 가서 점프, 점프, 이, 요 링을 통과해서 부릉, 부릉, 후, 후, 후. 아, 여기 또 왔어. <laughs> 그만하고 싶어, 여기. 너무 눈물 나. 어! 와, 진짜 거기 쓸 수 있었는데. 저기 쓸 수 있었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안 되면 그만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저 친구랑 저랑 두 명밖에 없거든요? 아니, 무슨 튜토리얼이 이렇게 어렵나고. 이렇게 어려우면은 친구들이 이거 어려워서 안 해! 막 이런단 말이에요. 특히 어린 친구들은 너무 어려우면은 흥미를 금방 잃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너무 난이도 높은 경우에는 그것도 너무 안 좋아요. 헛! 헛! 오. 자, 여기서 점프를 했을 때 좀 원하는 각도에 아! 아, 조금 더 앞으로 가야겠다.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번이 마지막이라 했는데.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다시 한 번만 해보고 진짜 안 되면 이제 그만해야겠다. 헛! 헛! 아니, 소닉이 떼굴떼굴 떼굴 호! 초스피드 부앙부앙 부앙부앙 부앙. <laughs> 자, 여기 점프를 해서 올라가지고 <laughs> 저 친구 막 튕겨줘 온다. 친구야, 너 어디서 튕겨줘 왔니? <clears throat> 아니, 저 밑에 있는 물 좀 없애버리고 싶어요, 여러분. 저게 들어가면은 다시 올라오지도 못하기 때문에 정말 큰일이거든요.
우후, 예, 여기에서, 여기에서 한 이 정도? 아! 아! <laughs> 포기. 자, 여러분. 소닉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제가 못 깨본 나머지 저거, 저기 물 있는 장면, 저기는 여러분들이 한번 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 오늘은 멋진 소니와 튜토리얼, 어, 게임을 해봤는데, 음, 생각보다 너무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떼굴떼굴!